가브리엘아, 가브리엘아.
예, 주님.
너는 갈릴리 나사렛에 가서 마리아에게 예수가 태어날 것이라고 말을 전하라.
예, 알겠습니다.
동자막이! 동자막이 어디 갔어? 동자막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무슨 일인데 그래, 무슨 일인데 그래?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신대.
뭐, 예수라고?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진짜 다들 무슨 일인데 이렇게 어떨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를 보낸다니 뭔가. 큰일 났다.
큰일 났네. 진짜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나면 우리가 지옥에 갈 날도 얼마 남지 않아.
맞아. 우리들은 모두 다 지옥에 갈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주는 제사상도 받지 못하고 사람들을 괴롭히는 재미난 일도 하나도 할 수 없어. 큰일 났어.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우리가 지옥에 가면 그 꺼지지 않는 불 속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고. 아, 난 지옥이 싫어.
큰일 났다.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가서 그 예수랑 저거 태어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한다고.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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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같이 가, 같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단다.
아니, 당신은 누구신데 저한테 그런 인사를 하시죠?
마리아, 두려워하지 말아요. 당신은 하나님께 은혜를 얻은 자예요. 이제 당신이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세요.
그런데 천사님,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아기를 가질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마리아, 싫다고 말해!
마리아, 네가 아기를 낳으면 넌 엄마 아빠와 살 수도 없고 그리고 집에서 쫓겨나게 된다고. 싫다고 말해, 싫다고 말해. 네가 아기를 낳으면 저녀가 아기를 낳았다고 사람들이 너를 돌로 픽픽 쳐서 죽일 수도 있다고.
네가 아기를 낳으면 결혼도 하지 못해. 사람들이 너를 싫어할 거야.
얼른 싫다고 말해. 싫다고 말해.
진짜? 쟤 왜 저렇게 멍청하냐, 쟤 진짜. 멍청하다.
싫어, 싫어.
좋아요. 결심했어요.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다. 이거 큰일 났다. 빨리 전 세계에 있는 마귀들을
마귀를 낳아볼게요.
전 세계에 있는 마귀들을 소집해서 대책회의를 해야겠어. 빨리 수단의 마귀를 불러서 모든 마귀들을 베들레헴에 모이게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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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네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그리고 엘리사벳 할머니를 찾아가 보아라. 그가 아기를 잉태하였느니라.
네, 천사님.
누구세요?
할머니, 할머니. 엘리자벳 할머니, 저 마리아예요.
마리아.
안녕하세요.
그렇지 않아도 마리아가 무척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직접 찾아오다니 관계부정하구려. 어디 마리아, 어디 다시 한번 보자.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구려.
네, 할머니.
거룩하신 예수님이 계시는구려.
네.
내 아내도 이렇게 아기가 기뻐서 뛰놀고 있단다. 내 나이 많이 먹도록 이렇게 아기를 낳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아기를 낳도록 은혜를 베푸셨단다.
네.
어여 들어가자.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러 가자꾸나.
네. 예, 할머니, 들어가요.
요새 그 소문 들었는가? 자네랑 결혼하기로 약속한 그 말이야. 임신을 했다지 뭐야, 그 아가씨가. 세상에, 나는 그 아가씨가 착한 아가씨인 줄 알았더니 행실이 영 아니야. 생각 잘해봐, 응? 생각해서 결혼해.
어떡하지? 마리아가 임신을 하다니.
요셉, 두려워하지 말아요.
당신 누구시죠?
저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가브리엘 천사예요.
천사님, 무슨 일이신데요?
당신과 결혼하기로 약속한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어요.
예, 저도 알아요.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어요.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하여 그 속에 아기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요셉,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랑 결혼하세요.
알겠습니다. 마리아랑 꼭 결혼해서 마리아를 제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 너무 힘들게 일하지 말랬잖아요. 당신이 너무 힘들게 일하면은 뱃속에 있는 아기 예수님께서 힘드시단 말이에요. 빨리 빨리 들어와 쉬세요. 마리아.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저희가 오늘 베들레헴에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것을 좀 준비했어요. 그래서 늦었어요. 자, 빨리 떠나요.
힘들지 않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거예요. 같이 떠나요.
계세요?
쉬어.
방이 좀 있으면 방을 얻으려고 왔거든요.
어떡하지? 사람이 많아서 방이 다 나가고 없네.
제 사람이 몸이 무거워갖고 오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어떻게 좀 방을 얻을 수가 없을까요?
어떡하지? 방은 다 나가고 있는데. 마음간이 비어있는데 어떡하지? 그 마음간이라도 설 것 같으면 가서 쉬셔도 되는데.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그래요. 저 안에 가면 마음간 있어요. 네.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아이고, 애기가 태어났네. 여러분, 아기가 태어났어요. 앉아요. 아이고, 큰일 났어. 아이고, 우리가 한 발 늦어서 이러면 어쩌면 좋아. 아이고, 어떡해.
진짜, 진짜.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저게 뭐야, 저게.
진짜 쟤는 왜 태어난 게 진짜 말이야 돼, 진짜.
어떡해. 우리들은 이제 모두 다 지옥에 갈 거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천당에 가고, 나, 우리들은 모두 다 지옥불에 떨어질 거야. 어쩌면 좋아.
어떡해.
이리 와, 이리 와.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좋은 수가 있을 거야. 지켜봐.
좋아, 좋아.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들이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야.
그래, 내가 대장막이.
좋겠다. 그래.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라.
뭐?
내가 데리고 가서 애들 지금 지옥으로 같이 끌고 갈게.
그래.
다 같이 못 믿게 하는 거야.
하나님이 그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거짓말을 해서 모두 다 지옥으로 데리고 가는 거야.
얘들아, 애들 예수 믿지 마.
여러분, 내 말 좀 들어보세요.
예수 믿지 마.
얘들아, 하나님은 너희들을 사랑하시지 않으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지.
뭐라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아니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어떡해. 아이, 진짜 밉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대장막이 우리 여기 있는 이 인간들 전부 다 데리고 가자. 빨리 데리고 가자. 우리만
정말 밉다. 아이, 몰라.
빨리 따라와. 나랑 같이 지옥 가자고. 이게 질긴 거야 진짜.
오늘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오늘 우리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우리 모두 예수님을 찬양해요.
못한 거는요, 제가 잘못해서 못한 거고 <laughs> 선생님들 너무 잘했죠. 무슨 얘기했는지 알죠? 예수님이 태어날 때 누가 제일 싫어했어요? 마귀가. 예수님 믿는 거 제일 싫어하는 게 누굴까요? 마귀야. 마귀는 지옥에 갈 거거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다 지옥에 끌고 가려고 지금도 이렇게 다니면서 그래요. 예수님 태어날 때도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 태어나고 나서 헤롯 대왕이 애기들을 다 죽여라 이렇게 했어요. 누가 그랬을까? 마귀가. 마귀는 예수님 태어나는 것도 못하게 하고 우리들 예수님 믿는 것도 못하게 방해하고 있어요. 내일 모레는 예수님 태어난 날을 기념하는 예수님 생일이에요. 축하하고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해 주세요. 너무너무 기쁜 날에 기도할게요. 따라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기쁘게 성탄절을 맞게 해주시고 사람들에게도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